안녕하십니까. 고병인, 에, 고병인 가족상담연구소를 강남역에서 지금 삼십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에, 주 사역이 중독된 사람, 그 다음에 학대받은 사람, 그 다음에 학대를 받아서 정서적인 트라우마를 가진 사람, 이 세 부류를 한꺼번에 종합적으로 치료하는 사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세대학에서 한 이십 년간 상담학 교수 역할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기독교 상담심리 학회에서 사 대째 증경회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동반의존자, 동반의존자가 어떤 사람이냐면 전 시간에 들은 학대를 받아서 정서적 외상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동반의존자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동반의존자들은 중독자의 가족을 전부 동반의존자라고 우리가 포함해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부제로 뭐가 붙었냐면 에, 조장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조장자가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들이 좀 충격적인 얘기를 오늘 이 시간에 들을 수 있을 겁니다. 회복사역은 중독된 사람, 학대받은 사람, 그 다음에 학대를 받아서 정서적인 외상을 가진 사람을 아울러 치료하는 사역이 회복사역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에서 그것도 기독교 공동체를 통해 가지고 Recovery Ministry라는 이름으로 확장돼서 지금 현재 한국에는 온누리교회 한 이십 년 전에 정착했고 지구촌 교회도 지금 정착해서 이 회복사역을 열심히 하고들 계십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 저희들이 모여가지고 회복 축제로 모인 것은 전 교회에 대해 회복사역을 알리고자 하는 목적이 더 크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가면 중독자들이 참 많이 와 있습니다. 특히 알코올 중독자나 마약 중독자는 교회에 와 있지 않습니다. 얼굴에 나타나기 때문에 그들은 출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알코올 중독자나 마약 중독자 모든 중독자의 가족들은 부지기수로 교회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강대상에서 이 중독의 사역의 얘기를 함부로 할 수 없는 문화가 있고 정서가 있습니다.
중독자의 가족들이 가슴을 움켜쥐고 조용히 앉아있다가 나하고 관계없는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설교를 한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다시 되돌아갑니다. 집에 가서 또 전쟁이 일어납니다. 또 상처를 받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또 믿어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좀처럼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처는 더 깊어집니다. 자, 동반의존이라는 단어는 알코올 중독자와 그 가족을 돕던 전문가들이 알코올 중독자를 구제하는 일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나 심각한 가족의 문제가 남아서 가족들을 괴롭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중독에서 벗어난 일 년 후에 희한하게도 치료 집단에서 중독에 벗어난 가족을 살펴봤는데 그 가족이 비치료 집단에 비해서 이혼 해체, 가족이 붕괴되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웬일일까 하고 궁금했죠. 중독자가 치료되어도 가족이 치료되지 않으면 중독자는 원위치로 되돌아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가족 구성원이 중독을 어떤 면에서 지속, 강화, 재발시키는 독특한 역할을 하고 있음도 전문가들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족들을 그때부터 동반 의존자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또 동반 중독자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자, 동반 의존이 발견되면서 중독은 개인의 질병이 아니고 가족의 질병이라는 것을 서서히 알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에이에이로부터 가족치료 모임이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동반 의존이 발견되면서 말입니다. 알라난이 생겼습니다. 익명의 알코올 중독자 가정의 배우자 모임입니다. 가족들이 모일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에이에이가 익명의 단주동맹입니다. 삼백오십 개가 지금 존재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알코올 중독자의 알라난의 모임, 알라난이 모이면 배우자의 모임, 가족의 모임, 주로 부인들이 많이 모입니다. 전국에 육십 개 존재합니다. 그나마 소개시켜 주려고 이렇게 찾아보면은 지방에는 거의 산재해 있지 않고 좀 더 뭐 도청 소재나 큰 도시, 대도시에만 이게 아쉽게 존재한다라는 아쉬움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내들이 여기를 찾아가지 않습니다. 내가 왜 찾아가? 중독자는 남편인데 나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천만에 동반의존이라는 심각한 병에 걸려 있음을 본인들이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
그 다음에 또 알라틴이 생깁니다. 알라틴이 뭡니까? 알코올 중독자 가정의 십 대들입니다. 미래의 중독자들입니다. 학업 성적이 굉장히 저조하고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아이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알라키드가 있습니다. 십 대들 밑에 어린아이들이죠. 미래의 중독자요, 미래의 일탈 비행을 할 수 있는 잠재력들입니다. 알라키드. 그 다음에 아코아라는 adult child, 그 다음 of alcoholic입니다. 알코올 중독자 가정에서 자란 성인 아이. 우리가 지금 만약에 알코올 중독자 가정에서 자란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아코아들입니다. 저도 아코아입니다. 제가 중독 사역을 하게 된 동기가 뭐냐면 저희 아버지가 조용한 알코올 중독자였는데 저는 아버지를 애주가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기질이 저희 내면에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알코올 중독을 아니면 뭐 학대나 외상을 회복사역에 관심을 갖는 게 하나님의 소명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에게, 그 중독자에게 저도 모르게 연민이 있었던 거라고 나중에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중독과 동반의존은 가족과 그룹 치료 모임으로 확산되기 시작했는데 그게 뭐냐면 십이 단계 self-help group이죠. 그 다음에 서포트 그룹, 지원 그룹이에요. 그 다음에 리커버리 그룹, 즉 회복 그룹, 이렇게 세 가지 자조 그룹으로 또 지원 그룹으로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있는 집단 상담과는 사뭇 개념이 다른 사역입니다. 동반 의존자들은 끊임없이 중독자, 문제의 가족에게 심각하게 의존되어 있습니다. 또 받은 것보다 많은 것을 끊임없이 주는 특징을 갖습니다. 그들의 내면에는 인정받으려는, 죄송한 얘기입니다, 악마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왜 돌보려 합니까? 인정받으려 해요. 어떤 분들이 인정받으려는 악마가 도사렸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냐면, 어린 때 상처를 해서 인정받지 못했던 사람들이 이미 결혼 직전에 원가족에서 동반 의존을 가지고 결혼을 준비해서 내가 환상적으로 돌볼 수 있는 중독자를 만나는 확률이 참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 보시죠. 중독자의 아버지를 둔 딸이 나는 절대 중독자를 만나지 않을 거라고 서원하고 맹세합니다. 그리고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알코올 중독자의 아들인 경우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왜? 비슷한 과입니다.
같이 공동 언어를 사용하는 하나의 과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들은 술값, 도박빚을 대출받아 대신 갚아주는 특성을 갖습니다. 경찰서와 학교에 찾아가 구원자가 되어주고 음주사고를, 즉 남편이 저지른, 중독자가 저지른, 아이가 저지른 음주사고를 아니면 교통사고를 자기의 신, 자기가 사고를 낸 걸로 신고해서 공모자가 되는 특성을 갖습니다. 끊임없이 상대를 구원하기 위해서 잔소리하고 조정 통제를 반복하면서 무의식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조장자가 되어버립니다. 남을, 그러면 조장자는 도대체 무슨 말인가? Enabler입니다. 좀 핵심적인 단어입니다. 남을 도와주고 있다고 본인은 생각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남을 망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부모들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 애를 훌륭하게 키우기 위해서 사교육에 좋다는 학원들을 열심히 쫓아다니면서 로비를 해가지고 그 아이를 사교육생으로 만들어냅니다. 근데 결국에 그 아이는 망치고 맙니다. 누가? 어머니가 말입니다. 누군가를 도와주고 있다고 본인은 생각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자신에게 의존하게 함으로써 중독자와 문제의 가족이 자율적으로 삶의 과업을 수행하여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전부 박탈하는 사람, 이게 조장자입니다. 동반 의존자들은 중독자 문제의 가족들의 행동과 문제점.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중독자와 문제의 가족들이 동반 의존자를 평가했습니다. 여러분들을 평가했다 그 얘기입니다. 저를 평가하고. 동반 의존자들은 중독자와 문제의 가족들의 행동과 문제점, 무엇을 생각하고 느끼고 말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생각하지 않고 느끼지 않고 말하지 않는지를 정확하고 세밀하게 파악하여 그 정확한 목록들을 읊어댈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들이다. 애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엄마들을. 동반 의존자들은 중독자 문제의 가족들이 무엇을 해야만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알고 있었고, 왜 그들이 그런 행동을 하는지 또는 하지 않는지를 폭넓게 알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동반 의존자들에겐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는 눈은 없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를 알지 못했고 자기 생각에 확신을 갖지 못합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문제가 발생하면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중독자와는 다른 차원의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과 의사들은 동반 의존자들을 의존성 성격 장애자 이렇게 불러줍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동반 의존자가 되느냐? 어릴 때 거절의 아픔, 버림받음의 아픔, 유기된 아픔을 가진 사람들이 성장해가지고 누군가에 의존하고 싶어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실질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알코올 중독자의 딸이 기도를 합니다. 나는 중독자 아들을 만나지 않겠다. 근데 실질적으로 교회, 아예 학교에 와가지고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신대원에 온 여자 대학생 하나가 신대원에 와서 신학을 공부하겠다고 왔어요. 근데 온 이유가 뭐냐면 저희 연구실에 와서 상담을 했는데 자기는 술, 담배를 하지 않은 모범적인 청년을 만나기 위해서 신학대학원에 왔지 미래의 전도사나 목회자가 되려고 온 게 아니라는 겁니다. 왜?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감을 고르겠다고 신대원에 와가지고 실질적으로 그런 남자를 만났어요. 학부 때부터 제가 가르친 모범적인 청년 하나를 짝을 해가지고 같이 제 강의에 들어와서 열심히 청강을 해요. 저게 될까 하고 싶었지만 지켜보기로 했죠. 그래서 한 학기 내내 강의 열심히 참석하던 이 커플이 여름방학이 됐는데 자매가 코가 쑥 빠져가지고 제 방에 다시 찾아왔어요. 교수님, 교수님 강의 내용이 맞았던 거예요. 제 오빠하고 헤어졌어요. 헤어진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그 제, 재미나는 얘기를 했습니다. 오빠가 너무나 거룩해서 다가갈 수가 없어요. 목사의 아들의, 아니요, 장로의 아들이에요. 이 아이가 신대원생이고. 아, 올 게 왔구나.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 그 남자친구를 복도에서 만나가지고 얘기를 했죠. 학부 때부터 제가 가르쳤으니까.
둘이 헤어졌다며? 그랬더니 그렇대요. 어떤 연고로 헤어졌냐? 얼굴도 예쁘고 똑똑하잖냐? 똑똑하고 예쁘면 뭐합니까? 난폭한 언어를 사용하는 애를. 이겁니다. 같은 과가 아닙니다. 결혼은 같은 과끼리 만나게 돼 있어요. 비슷하고 언어가 소통이 되기 때문에. 결국 이 아이가 실입 끝에 그 학, 해 연말에 이 학기가 끝났을 때 사회복지학과를 다니는 청년 하나를 만났대요. 대학원생이에요. 결혼까지 약속했대요. 그렇다면 만약에 결혼을 하겠다고 한다면 나한테 와서 결혼 예비 상담을 받고 출발하자. 그게 필수적인 요소일 것이다 했더니, 그렇지 않아도 강의 시간에 들은 예가 있기 때문에 상담을 권면을 했는데 이 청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아무 문제가 없어. 너나 가서 상담 받아. 이랬대요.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이 제일 문제가 많은 사람이다. 그러니 상담이 더욱 필요하다. 다시 가서 권면해라. 그래서 다시 가서 권면을 했는데 그 상담이 실패하고 말았어요. 결국에 삼월 달에 졸업을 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학교를 떠난 거예요. 그해 가을이 됐는데 얼굴이 까맣게 걸려가지고 배가 부른 이 자매가 저를 찾아왔어요. 학교까지. 교수님, 이거 어쨌으면 좋겠어요. 임신을 했어요. 근데 축복해야 할 일이 아닌가 그랬더니 아니에요. 아버지보다도 더 심각한 알코올 중독자가 옆에서 자고 있어요. 알코올 중독자예요. 누가 그렇게 선택했습니까? 동반 의존이 그걸 선택한 거예요. 엉엉 울어요. 이혼하고 싶은데 크리스찬의 양심으로 이혼할 수도 없고 낙태할 수도 없고 딜레마에 빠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이 동반의존이요. 또 동반의존은 어떻게 돼요? 삼 세대, 사 세대로 전수가 됩니다. 동반의존의 악순환, 이 그림이 참 재밌습니다. 맨 윗그림을 보시면, 자, 구원자로서 동반의존자가, 동반의존자, 즉 아내를 한번 생각하십시다. 아랫단으로 화살표로 내려오니까 희생자인 남편이 파출소에 구속이 돼 있어요. 아니면 문제를 일으킨 아들이 파출소에 지금 끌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하기 위해서 어머니가, 아, 저 동반의존자가, 즉 어머니가 구원하기 위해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파출소에 가서 지킴이를 부순 돈을 배상해주고, 또 남편이 뭐 사고를 낸 것을 배상해주고 집으로 데려가려고 구원자가 돼서 희생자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럼 아무 얘기하지 않고 배상해주고 구원해줍니까? 드디어 잔소리하게 되죠. 조정과 통제를 한다, 이 말씀입니다. 잔소리하고 조정과 통제를 당한, 조장받은 중독자와 문제 아이가 열을 받습니다. 그죠? 조정, 조정과 통제 때문에 열을 받아요. 열을 받은 아이가 우측으로 가서 박해자로 바뀌어요. 역할이 거꾸로 된 거예요. 여러분, 검은 글씨는, 검은 글씨는 동반의존자고요. 빨간 글씨는 문제를 일으키는 중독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희생자가 결국, 예, 거꾸로 역할이 바뀌어가지고 중독자한테 박해를 받고 아내가 또한 희생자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도, 서로 조정과 통제가 이루어지고 거기서 싸움이 벌어져요. 열을 받아요. 그러니까 박해자로 돌변한 중독자가 다시 음주하기 시작하고 다시 도박하기 시작해요. 다시 아이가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하고 다시 아이가 일탈 비행을 해요. 똑같은 일을 또 반복해요. 또 사고를 저질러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아내에게 다시 일을 해결할 수 있는 구원의 거리를 갖다 주기 시작해요. 구원자가 돼요. 악순환입니다. 그러니까 두 쌍이, 자, 중독자와 아내가 박해자가 되기도 하고 희생자가 되기도 하고 구원자가 되기도 해서 정점에서 만나서 끝도 없는 한 반복되는 부부의 갈등을 반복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동반의존의 악순환입니다. 예, 이 그림을 좀 봐주시죠. 아, 이거 왜 이러지? 예, 이 그림. 자, 이게 여러분 보면 원형이, 큰 원이 가족의 경계선입니다. 그 안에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이 이렇게 밀착되어 있는 그림입니다. 맨 왼쪽의 그림이 밀착된, 그물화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그림은 부모, 자녀가 가족의 응집이 되어 있으면서 밖의 삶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분화된 가족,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그림은 응집점이 없이 뿔뿔이 흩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모, 자녀, 그렇죠? 그러면 동반의존적 가족이라는 개념은 어떤 그림에서 우리가 동반의존의 개념을 살펴볼 수가 있냐면, 가운데 있는 분화된 가족 외에는 전부 동반의존이 됩니다. 여러분의 한국 가족은 어떻습니까? 자, 세 그림 중에 밀착된 가족이 많습니까? 분화된 가족이 많습니까? 일탈된 가족이 많습니까? 잘 아시네요. 이건 국가적인 문제입니다. 이 밀착된 가족의 상황에서, 그죠? 아버지식으로 살아야 해, 어머니식으로 살아야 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울타리 밖의 삶이 전혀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분화된 가정은 울타리 밖의 삶을 전부 우리 다 인정해줘. 그래서 가족 식탁에 모여서 우리가 같이 합의할 수 있고 응집될 수 있고 의견을 나눌 수 있는 가정, 그리고 또 헤어질 수 있는 가정. 근데 일탈, 이탈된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 아버지는 교도소요, 어머니는 파출부예요, 누나는 룸사롱이요, 아들은 오토바이 폭주족입니다. 가정이랄 수가 없어요. 산산이 부서진 가정이에요. 근데 이들은 그렇게 부서진 아픔을 가지고 의존할 대상을 찾아서 헤맵니다. 또 밀착된 가정은 항상 의존되어 있기 때문에 의존이 없이는 허전해서 살 수가 없어요. 홀로서기를 해라, 분화를 해라, 분리를 해라. 이들에게는 적용이 안 됩니다. 어쩌면 이 밀착된 가족의 개념은 국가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가족의 개념, 이게 바로 동반의존의 가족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